안녕하세요, 어린이. 태권짐TV의 관장님입니다. 학교 잘 갔다 왔습니까? 학교 마음에 듭니까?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. 얘기를 해줘야죠. 학교가 어떻게 마음에 드나요? 별로 마음에 안 드나요? 담임 선생님은 좀 어때요? 예뻐요? 안 예뻐요? 못생겼어요? 너 선생님 못생겼다고 지금 여기서 고백하면 어떡해. 선생님 여자분이에요? 남자분이에요? 여자 선생님인데 너 지금 못생겼다고 얘기했어. 그 선생님이 이 태권짐 TV를 보고 넌 이제 끝장이야. <laughs> 알겠어. 다음 또 어디 보자. 박헌영 씨. 선생님 마음에 드나요? 네. 선생님이 어떠? 좋으신 분 같아요?
네.
그래서 선생님 예쁘게 생겼습니까? 잘생겼습니까?
예쁘게 생겼어요.
예쁘게. 넌 망했다. <laughs> 아니, 얘는 자기 담임 선생님 예쁘다고 얘기했는데, 서진아, 빨리 해명할 기회를 주겠다. 다시, 선생님이 예쁘게 생겼습니까? 아니면 못생겼습니까?
예쁘게 생겼어요.
이제 와서. <laughs> 난 모르겠다. 전체 일어서 집합!